진짜 독특해요.
여기서 보면 그대로 손가락이 이렇게 딱 나오잖아.
어, 어, 그러네요.
그러네요. 예. 손 자국처럼.
오랜 시간 자연이 빚어낸 절경에 감탄이 절로 나는데요. 비추빛 남해바다까지 한눈에 가득 담고 정겨운 마을로 들어섰습니다. 걷기 좋은 섬답게 담아놔도 쉽게 지나칠 수 없는 곳이 관매도인데요. 해풍과 재앙으로부터 마을을 보호하기 위해 쌓았다는 낮은 돌담과 벽화가 어우러진 마을길은 그 자체가 작품입니다.
어, 마을이 좀 고요하다고나 할까요?
음.
고요하고 조용한 것 같아요.
음.
잘 어울리네. 이게 저기 그 마을하고 너무 조용했다 그랬잖아, 마을이. 그랬는데 연꽃 이렇게 있고 하니까 잘 어울리네.
벽을 채운 그림들은 마을의 생기까지 더해줍니다. 관매도의 옛날 이름은 볼매도였다는데요. 아름다운 풍경들을 보니 볼수록 매력적인 섬이라고 부르고 싶어지네요.
안녕하세요, 할머니. 아, 뭐 팔고 계시나 봐요?
응. 막걸리, 미역, 까지.
응. 미역,
두 개.
관광객도 얼마 없는 조용한 거리에서 소박하게 장사를 하고 계신 할머니.
막걸리, 가지요? 포.
내놓은 건 많지 않아도 이게 다 관매도 대표 상품이랍니다.
돌에서, 돌에서 뜯은 것이요.
여기는 뭐 이런 것들이 유명한가 봐요?
그래야지. 톳하고 두, 저 미역하고 두 가지.
뭐요?
어, 물이 다른가 저 미역도 그렇게 더 맛있다가요. 진도 미역이. 막걸리 잔 사잡숴 맛있을게.
일행과 잠시 떨어져 마을 구경에 나섰다는 아저씨가 자리를 잡고 왔는데요.
그러니까 쌀을 안 넣죠.
낸 쌀이요. 미역국을 좋아한대.
즉석으로 준비한 안주, 할머니가 영양만점 미역귀를 골라 내어주십니다.
이거 미역 뿌리야, 뿌리. 여기서 몇 년 살았겠어?
섬, 이거 산 육십 년.
육십 년? 시집 어디서 오시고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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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쬐깐한 동네 저, 또 소마들하고 있어라.
예.
그 섬에서 왔어.
아, 섬에서 시집 왔구만 또. 이. 섬으로, 섬으로. 이.
시어머니 딸이 그 동네에서 산대. 지구 동생한테 나를 했어. <laughs> 그래갖고, 그래갖고 요리 왔지. 그, 그전에는 이렇게 중, 이렇게 보고도 안 하고 중매결혼
아, 그럼 할아버지 얼굴 안 보고 결혼하셨어요?
안 보고 있지.
어.
사람 사는 정이 느껴지는 섬에선 여독이 쌓일 틈이 없습니다. 바다 위에 피어난 안개는 한 폭의 수묵화 같은 풍광을 만들어내는데요.
이 시각 바다 곳곳엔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아, 뭐 하고 계세요?
안녕하세요. 톡 캐고 있어요. 자연산.
오염 안 된 맑은 물만 먹고 쑥쑥 자란 관매도 톳은 맛도 향도 영양도 최고.
태풍이 불고 태풍이 불고 부딪히고 파도치고 해서 그게 돌뿌리에 부딪히다 보니까 이 해초가 그렇게 좋대요, 우리 몸에.
섬 사람들에겐 천연 칼슘제라는데요.
건강에 좋대.
어머나!
톳 채취는 바닷물이 빠지는 서너 시간 동안만 가능합니다.
집에 와서 가라고. 물이 막 올라. 예.
머리에 짊어진 저 톳은 대부분 일본으로 수출되는데요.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인기가 좋다니 수확을 끝낸 발걸음은 가볍기만 합니다. 물이 다 차오르기 직전까지 일 차 톳 채취 끝나고 나면 마을에선 이 차 톳 말리기에 돌입합니다. 어느새 톳은 도로를 점령해버렸는데요.
어머니, 이렇게 도로에다 다 널으셨어요? 왜요?
예, 돌아라 이렇게 놀아야 좋지.
도로도 놀아야 돼.
<laughs> 예, 예, 그러지.
마을이 온통 톳으로 넘실대자 할머니는 신이 납니다.
<laughs>
아, 어머니 왜 이렇게 기분이 좋으세요?
돈 버는다 이놈 하면 이렇게 받으마 돈 나눠서.
어.
관매도 주민들의 생계는 바로 이 톳과 미역이 책임지고 있는데요.
마을 주민들 다 나오신 것 같아요.
다 그래요. 합동작업이 벌어졌어요.
누구든지 다 놔야지라 이것을 다.
전쟁이 벌어졌어요. 미역 톳 전쟁이 벌어졌다고요. 여름 일거리가요.
아하.
이거 다 퇴치해야 되니까 전쟁이요, 우리는.
겠다 그러고 나간다.
수확철을 맞아 섬 전체가 들썩, 섬에 활기가 넘칩니다.
아, 수박 크다.
아, 무겁게 그걸 일로 갖고 와요. 그 추레를 일로.
아니, 차 다닌다, 차.
밥 먹을 새도 없이 계속된
차 온통 차.
와, 수박.
작업에 찾아온 휴식 시간.